러시아의 대문호이자 사상가인 톨스토이가 여행 중 한 여인숙에 들렀을 때 일입니다. 하룻밤을 지내고 다음날 여인숙을 나오려 할 때 병중에 있던 여인숙 집의 여섯 살 난 어린 딸이 톨스토이가 들고 있던 빨간 가방이 갖고 싶다며 자신의 어머니에게 눈물까지 흘리며 조르고 있었습니다. 이를 본 톨스토이는 가방 안에 짐이 있으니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가방을 주겠다고 아이에게 약속했습니다. 며칠 후 톨스토이는 여인숙을 찾아갔습니다. 하지만 소녀는 이미 죽어 공동묘지에 묻힌 뒤였습니다. 톨스토이는 소녀의 무덤을 찾아가 가져온 가방을 무덤 앞에 놓고 비석을 세워주었습니다. 톨스토이는 만약 그때 여인숙 어린 딸에게 선뜻 가방을 내주었더라면 그 어린 딸은 기쁘고 행복한 마음의 생명의 끈을 조금 더 붙잡았을 수도 있었을 것이라면서 자신의 선택을 후회했습니다. 그리고 여자아이의 비석에 사랑은 미루지 말라는 글귀를 새겨 넣었다고 합니다. 사랑을 실천하는 일에 망설이지 마세요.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랑은 지금 이 순간 가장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.